딱 이 정도 5초 정도에 298 봅시다. 어? 부시에서 이렇게 숨어있잖아요? 이런 거 평타 때리면서 저 부시를 우리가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죠. 아, 같이 같이 먹어. 1렙 쿨타임 자체가 레오나 쪽이 좋아서 맞딜 딱 뜨면은 별로 기분 좋은 교환 안 이루어지니까 2렙 주자. 주하면 돼. 라인 안타, 라인 안타. 원래는 쓰는데 저 상황에서는 안 쓰는 게 맞았어요. 너무 늦어져. 아유, 맞지마. 아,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저거. 이거 폭탄 빼가지고 지금 내가 딜교턴을 못 잡는데 좀 그렇네요. 미리 몇 대 쳐놓고. 아, 왜 스마트캐 풀려있어? 맞아요. 먼저 걸면 져요 보통. 나는 저거 Q로 레오나 떨쳐놓고 W 아끼면서 W 좀 아껴놓으면서 정글 위쪽에 있고 그브가 위에 안 보이면 이럴 때 그냥 사려주세요. 굳이 이런 거 딜교 받아줘봤자 아무런 이득을 볼 수가 없습니다.
아우, 와, 뭔 데미지? 와, 데미지 살발하다, 살발해.
꽉 잡고 있습니다.
그렇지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우샤. 아니 뭐야,
제압되었습니다.
왜 이렇게 다 죽어나가? 아, 이거 궁 쓸 걸 그랬다. 전멸 빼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레오나. 야, 깔끔.
꽉 잡고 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했는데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애초에 그랩박을 잘 안 주는 게 좋아요. 그냥 그런 변수는 애초에 안 주는 게 좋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못 맞췄지롱.
마오카이 그 판정이 블리츠 E에 끊겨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는 그냥 탈로나 이거 보자. 카르마 쪽 계속 봅시다.
이렇게 따라가고 슬로우 붙여주고 평타.
학살 중입니다.
이속이 빠르지만 이비르한테는 안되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쪽으로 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서폿 물면 그러니까 util 뭐 바드 카르마 이런 거면 서폿 물어도 돼요. 근데 원딜 물 수 있으면 원딜 무는 게 제일 좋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러니까 서폿 물고 우리가 풀피 풀피 싸움이면은 이제 서폿 물고 그냥 상대 원딜까지 보면 되는데, 우리가 반피 대 좀 피가 빠져있는 상태고 그런 상태에서 싸움을 걸 거면 웬만하면 원딜을 무는 게 제일 좋긴 해요. 아니면 서폿 물고 바로 뒤로 빠지든가. 길게 싸움은 못 봐요, 서폿 물면. 망갑 좋아요. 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어. 망자의 갑옷은 내가 그냥 이속 빨라가지고 W 막 쓰려고 가는 게 아니에요. 이건 내가 살기 위해서 가는 거야. 그러니까 망자의 갑옷 이속이 내가 W나 뭐 Q나 이런 거 쓴다고 해가지고 이 이속이 빠지질 않아요. 근데 이걸 어떻게 이용하냐면 W 쓰고 들어가서 Q나 R로 이제 추가적으로 콤보 넣어주고 그냥 그 평타를 안 치니까 이속 그대로 남아있는 걸로 도망 나오는 거란 말이죠. 그거를 사람들이 잘못 이해를 하고 있더라고.
소환사분의 게임을 승리!